폐구간 1, 2에서 f prime x는 연속이고요. F1과 F2의 값은 0이네요. 그리고 1에서 2까지 f제곱 x 이 값이 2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때 이제 주어진 값을 구해 보겠습니다. 1에서 2까지 x, f, x, f prime x 얘를 이제 구해야 되는데 변형을 해보죠. F prime x는 fx를 미분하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얘를 2를 곱하고 2분의 1을 곱할게요. 2분의 1에 1에 2 그리고 2x, fx, f prime x, dx는 생략할게요. 그리고 이제 얘를 2분의 1에 1에서 2 x에 2fx, f prime x 이렇게 이제 한다면 얘는 f 제곱 x를 미분하면 이 형태가 나오죠. 2fx, f prime x. 따라서 이렇게 이제 적어주고요. 부분적분법에 의해서 이제 <clears throat> u v prime이라고 하면 2분의 1에 이제 부분적분법에 의해서 얘는 이제 적분 이제 해야 되니까 f 제곱 x 이렇게 되고요. 앞에는 그대로 이제 x 이렇게 되겠죠. 그리고 1에서 2까지 마이너스 또 1에서 2까지 이제 미분하고 적분해야 되니까 x 미분하면 1이고요. 적분하면 f 제곱 x dx 이렇게 되겠죠. 따라서 이제 1부터 계산을 하면 이제 2 f 제곱의 2 빼기 f 제곱의 1 이렇게 되고요. 얘는 주어진 값에 의해서 1에서 2까지 f제곱 x는 2라고 되어 있죠. 빼기 2가 됐고, 그리고 f2와 f1은 모두 0이니까 이제 다 날라가서 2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2가 되겠죠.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1입니다.